그래서 지금부터 일본 물고기를 보여드릴 건데, 아, 지금 유튜브 찍기 전에 좀 물고기가 많았으면 좋았는데 많이 팔려가지고 <laughs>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요거는 오란다 중에 이이다 오란다입니다. 굉장히 빨갛죠? 이게 왜 빨갛냐면은 뭐 알지비 등 조져서 빨간 것도 있는데 이게 아니어도 세상에 있는 붕어 중에 얘만큼 빨간 붕어는 없어요. 진짜로 그냥 사람 피를 묻혀놓은 것 같은 그런 색감을 갖고 있고, 얼굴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많이 갖고 왔었는데 지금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근데 세 마리만 남았다고 해서 이 친구들이 찐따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손가락 한 세 마디 정도만 합니다. 몸 길이가 손가락 한 세 마디 좀 안 돼 보이고, 꼬리까지 하면은 이제 뭐 한 요 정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권장 수조가 뭐 한 자반 수조 사십오 큐브 정도만 돼도 충분히 키우실 수가 있고, 이이다 오란다가 굉장히 꾸준히 많이 팔리는 이유가 이것만큼 빨강 색깔을 가진 아름다운 붕어가 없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지금 한 마리에 십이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세 마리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형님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들어왔었는데 딱 요거 남았는데 요게 찐따라고 남은 게 아니라 그냥 다 이쁜데 그냥 얘네들이 남았다. 제 장사하는 스타일 아시잖아요. 물고기 많이 팔고선 마지막 개체 원래 좀 떨이해서 팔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는 손님들이 선택하지 않은 고기이기도 하고 좀 내가 봐도 팔기 힘들 것 같다, <laughs> 물의 정령이 될 것 같다, 이런 애들은 좀 저렴하게 넘기는 편인데 이 친구들은 그런 결격사유가 하나도 없어요. 정말 다 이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제가 한 마리 십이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만큼 빨간 붕어 중에 예쁜 붕어가 없어요. 정말 정말 예쁩니다. 자, 형님들, 지금 보여드리는 물고기는 경금이라고 해요. 약간 난주 비슷하죠? 아까 보여드렸던 애들처럼 등에 지느러미가 없는데 이 친구들은 대신에 꼬리 지느러미도 난주보다 훨씬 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축음이라고 하는데 이런 캘리코 타입의 축음을 경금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이즈가 많이 커요. 가늠 되시나요 지금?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얘네들. 그래서 이 친구들 키우시려면 적어도 세자 광폭은 돼야 되고, 지느러미가 길기 때문에 다닐 때 그냥 다니는 게 아니라 엄청 화려하게 다녀요. 팔 지느러미도 길잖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 친구들 가격도 사악해요. 한 마리 팔십만 원이에요. 근데 직접 어항에 넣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십만 원이 결코 비싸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애들이 없어요, 한국에. 진짜 없어. 성별은 모두 수컷입니다. 아, 진짜 우아하죠. 물고기는 이런 거 키워야 돼. 제가 이런 콘텐츠를 찍을 때마다 생각하는 게, 내가 진짜 집에서 취미로 한다, 근데 나는 진짜 뒤지기 좋은 거 키우고 싶다 할 때는 주저없이 이런 거 제가 딱 키울 것 같거든요. 아, 예쁘다. 이런 거 진짜 위에서 봐도 예쁘거든요. 제가 위에서 찍은 영상도 있는데 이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경금어항에다가 여과기를 달지 않은 이유는 축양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물고기 지느러미 이렇게 긁어가지고 보기에는 물고기한테 데미지를 입힐 것 같고, 물고기의 행동하는 추임새를 봤었을 때는 기생충이 있을 만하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어항에 약을 쓰는 경우도 있고 꺼내서 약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과정을 이제 끝내고 나야 이제 제가 여과기를 설치를 하는데, 이제 이 친구들은 여과기 설치를 이제 해야죠. 이제 할 때가 됐어. 근데 이제 급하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물고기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경금이 이거 팔십만 원이라고 그랬잖아요. 뒤에는 뭐 이백만 원짜리 물고기도 있어요. 이런 친구들 형님들 무턱대고 분양받아 가실 수가 있겠어요? 적어도 수족관에서 한 달 이상은 축양이 돼야 아, 이 개체가 문제없이 잘 있는 개체구나 라는 생각이 드셔야 우리 형님들도 입양하실 수가 있을 거잖아요. 제가 아무리 검역을 많이 한들 우리 형님들이 아, 저 새끼가 진짜 검역을 잘 한 건 맞나? 이런 건 당연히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영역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비싼 물고기 같은 경우는 급하게 팔질 않아요. 천천히 축양해놓고 파는 편인데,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좀 천천히 여과기를 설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여과기 안 달려있다. 그리고 어항에다 약을 쓰면은 몸에 붙어있는 기생충이 딱 떨어져 나가는데, 이제 이런 거를 계속 환수를 하면서 조지고 없애고 해야 되는데 여과기를 설치를 해놓으면은 여과 박테리아까지 죽어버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박테리아제랑 환수로만 조지고 있다. 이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돌려봤습니다. 형님들 좀 어항이 좀 더럽긴 한데 이게 제가 지금 매일 닦고 있는 건데 현관 앞에 있어가지고 조금 잘 안 보입니다. 물고기를 좀 당겨와 볼게요. 일로 와봐. 형님들 보이세요? 이게 아오난주예요. 청문 간지 나죠? 간지 살죠 완전. 요거 보려고 아오난주 키우는 건데 단언컨대 난주 중에 얘만큼 고급스러운 게 없을 거예요. 이거 보신 분들은 이 뽕에 못 잊어가지고 무조건 이제 아오난주 키우시는 건데, 아오난주 삼 세어입니다. 붕어가 이제 삼 세어에 완성이 된다고 하는 거는 당세어, 이세어, 삼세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삼 세어의 모든 기관이 완성이 돼가지고 가장 값어치 있는 붕어가 삼 세어입니다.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이대로 가는 거예요. 아, 너무 멋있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제 한 마리에 육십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상면에서 찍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근데 좀 재력이 되신다, 내가 좀 붕어에 콧방귀 좀 끼고 싶다, 내가 여자친구도 안 만나도 붕어라도 좋은 거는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은 요거 하시면 됩니다. 요거 말고 더 비싼 아오난주도 있거든요. 이것도 좋은데 더 좋은 게 있어. 금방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아오난주를 이렇게 분리해둔 이유는 이 친구들 다 경매 때 쟤 따로, 얘 두 마리 따로, 아까 보여드렸던 여섯 마리 따로 이렇게 경매가 돼가지고 따로 나눠 놓은 거예요. 이날 일 분 경매장에 나왔던 아오난주는 제가 전량 다 매입했습니다. 왜냐면은 아오난주가 이렇게 큰 애들이 잘 수입이 안 돼요. 저도 장사하면서 아오난주 삼 세어는 지금 두 번째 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제일 큰 애, 제일 큰 애 이 친구는 이제 순놈인데 이 친구는 한 마리 분양가가 이백만 원입니다. 근데 압도적인 포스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저 뒤에 두 마리가 팔십만 원씩 모두 다 수컷이에요. 지금 유튜브로 지금 물고기를 판다고 찍고 있는데 이거 약간 좀 할인 안 해주면 서운하니까 제가 좀 책임질 수 없는 말을 몇 마디 해볼게요. <laughs> 물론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다 순놈이라 그랬잖아요. 아오난주 요 세 마리. 요 아오난주는 다 수컷이에요. 선착순으로, 선착순으로. 요 친구들 순놈 데려가시면 제가 저기 지금 육십만 원짜리 어항에 있는 아오난주들 중에 암컷을, 암컷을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그래봐야 이제 선착순 세 분이기 때문에 무슨 큰 이벤트는 아니더라도 이왕 아오난주 드리실 마음이 있으시면은 내가 종자로 진짜 좋은 거 하나 갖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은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아오난주를 쌍을 맞춰가지고 암컷을 서비스로 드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뭐랄까 유튜브 컨텐츠의 특전이라고 할까요? 뒤에 또 할인하는 것도 준비해놨으니까 조금만 더 봐주세요. 끝났다! 형님들 이거 뭔지 아세요? 사쿠라 난주입니다. 정말 이쁜 애들이에요. 이거 이제 상면으로 봐야 더 이쁜데 상면 거는 제가 따로 이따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고, 아, 이거 진짜 제가 보자마자 탄성을 질렀던 애들이에요. 요렇게가 한 쌍인데 이 친구도 가격은 한 쌍에 이백오십만 원인데 좋은 주인이 나타날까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이 일본 특유의 사쿠라 타입의 난주들 중에서도 발색이 틀려. 일본 애들 중에서도 진짜 고급 개체입니다, 이거. 아, 이런 거는 진짜 주인이 나타나겠죠. 근데 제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개체가 정말 좋습니다. 형님들 물고기는 애지간하면은 과밀하지 않게 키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제 물고기 과밀로 키우시는 분들 말씀이 어 그럼 환수 많이 하면 되지, 여과기 늘리면 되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그렇게 하면은 오래 살 물고기도 솔직히 단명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더 빨리 놓이게 돼요. 그래서 당장은 괜찮을지 몰라도 멀리 봤었을 때는 우리가 물고기 키우면서 죽으면 좀 마음 아프잖아. 저희 얼마 전부터 좀 자주 오시던 단골 형님이 있는데 물고기를 하도 죽이시다가 이제 한동안 연락이 없어가지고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려봤어요. 물고기 괜찮으시냐 여쭤봤더니 아 이제 물고기 안 죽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이제 제가 물고기 죽이지 않는 형님으로 이 형님을 고쳐놓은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 굉장히 저랑 실갱이 아닌 실갱이를 좀 많이 했었어요. 뭐 여과기는 이걸로 바꾸셔야 된다, 어항은 이 정도 사이즈는 해주셔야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형님이 물고기를 안 죽이게 된 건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여과기 서운하지 않게, 어항 크기 서운하지 않게 물고기 많이 살 필요 없어요. 그냥 키울 수 있는 만큼, 내 경제력에 맞게 키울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키워야 물고기도 좀 잘 키울 수 있는 거다. 좀 무리해서 이렇게 물고기 좀 많이 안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키울 수 있는 만큼, 잘 키울 수 있는 만큼. 자, 형님들 여기 있는 물고기들이 이제 제가 유튜브 특전 할인한다고 이 친구들 딱 다섯 마리는 제가 십만 원에 분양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뭐 장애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장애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타입의 물고기들이 수입이 너무 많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다 보니까 나중에 물의 정령이 될 것 같다. 아, 이거 괜히 이러고 있으면은 나랑 진짜 여기서 죽을 때까지 있을 것 같다 하는 애들만 좀 골라놓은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친구들이 있으시면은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 문자, 카톡 주시면 제가 이 친구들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만 원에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반값 하는 거예요, 반값. 형님들 주문하면은 택배는 안 되니까 제가 직접 가서 입수해야 되는 고기도 있어요. 이제 금액도 금액인데 사이즈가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직접 가서 검역하고 입수까지 해드리는 물고기 금방 보여드릴게요. 아, 형님들 이 친구는 영물 주문금입니다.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이 친구 키우려면 적어도 이제 내자 광폭 이상의 수조가 있어야 되고, 문의는 많이 왔는데 아마 가격도 가격이고 이거를 키우려면은 적어도 이 정도 공간은 마련해 주셔야 될 형님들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제가 이백이십만 원에 분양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 물고기를 또 좀 알아야 사실 텐데 난주 오란다만 하지 일반인 분들이 또 주문금 잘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근사한 물고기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아, 이런 물고기도 있는데 이 정도 금액 나간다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경매 받을 때 요거 단 한 마리 나와가지고 제가 얼마가 되든 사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한국에 도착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삼 년 동안 물고기 수입받으면서 이런 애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진짜 보면은 물고기 느낌이 아니라 영물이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엄청 활발하죠. 근데 이제 제가 또 유튜브 특전으로 요 친구를 분양 받아가시는 형님께 요 친구의 짝이 될 만한 친구를 같이 또 한 마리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저기 뒤에 저 친구 보이세요? 잠깐 불러와 볼게요. 저기 뒤에 세이로니시키가 있는데 하트 모양 꼬리를 가진 예쁜 붕어거든요. 요 친구 사이즈 보세요, 형님들. 아이고, 사이즈가 많이 커요. 보시면은 이 친구도 뭐 거의 삼십 센티미터 다 돼가거든요. 이 친구는 암컷이에요. 사이즈가 오 이렇게 나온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순놈이 먼저 분양을 가버렸는데 우리 형님들이 저 주문금을 먼저 받아가신다면은 이 친구를 원하신다면 함께 드릴 생각입니다. 형님들, 이 친구들은 꾸준히 인기 있는 옐로우 코메트예요. 이거는 저희 매장에서 먼저 분양받아가신 형님들 엄청 근사하게 많이들 키우고 계시죠. 샛노란 애들이 더 노랗게 되고 더 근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종특 자체가 엄청 강한 애들이라 키우시면서 아 진짜 좀 내가 물고기 그때 잘 데려왔다, 근데 가격도 싸게 잘 데려왔다 할 만한 물고기들이어서 요 애들은 홍백하금이고 요 애들 이제 옐로우 코메트 얘네들이 이제 한 마리 삼만 원짜리예요. 근데 정말 정말 뭐랄까 엄마 선물, 아빠 선물, 집에 이제 부모님 집에 근사한 노란 붕어 하나 놓고 싶다, 명절 때마다 가서 와 이게 영물로 크는 걸 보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은 요거 데려가셔도 진짜 좋습니다. 이 친구도 한 마리에 삼만 원인데 값어치는 한 삼십만 원 이상 하는 그런 붕어인 것 같아요. 좀 부담 없이 막 키우고 싶은 형님들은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로 말 그대로 막 키워도 되는 종 중 하나예요. 그리고 형님들, 저희 매장에서 제가 사실 뭐 별건 아니긴 한데 <laughs> 제일 많이 보여주고 싶었던 어항, 이거 보이세요 형님들? 몬스테라 지금 보이시죠? 이 공중뿌리가 지금 이 어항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 어항 안을 보여드릴게요. 어항에 지금 공중뿌리들을 넣었더니 이 안에 뿌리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다가 일본 난주를 지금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이 난주들이 이제 미타 난주라 그래가지고 일본 협회계 난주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지금 암수 한 쌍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타상은 지금 일본 난주협회에서 심사위원을 하고 계신 분인데, 이분 종어를 지금 제가 수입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다 키우고 있는데, 지금 제 생각에는 이 어항이 저희 매장에 있는 어떠한 환경보다도 지금 질산염 수치 아마 제일 낮을 거예요. 아마 지금 가장 좋은 물에 지금 이 친구들 축양하고 있을 것 같은데, 형님들, 그리고 코리도라스 줄리가 좀 이쁘길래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멍청한 매력, 이 여기서 바닥에서 눈알 굴리는 매력에 이제 이 친구도 키우는 건데, 와, 지금 볼 때마다 너무 귀여워요. 이 친구들을 그래서 지금 제가 매장에서 칠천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 택배하기에는 조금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택배는 좀 어렵고, 매장에서만 이 친구들 한 마리에 칠천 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코리도라스 줄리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재밌는 게, 여기 보면 골스 보이시죠 형님들? 이것도 갖고 와봤는데, 코리도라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어느, 어느 나라에서 갖고 왔냐에 따라 똑같은 코리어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보통 이게 남미에서 오면은 소매가가 한 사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동남아에서 온 것 같아요. 제가 확인한 건 아니지만 가격이 보니까 동남아 가격이야. 근데 코리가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뭐 모자라지가 않고 문제도 없어. 심지어 건강해. 사이즈도 좋아. 그래서 이번에 제가 좀 땡겨봤습니다. 이 친구들 지금 제가 매장에서 얼마야? 칠천 원이구나. 이게 좀 제 생각에는 이게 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제가 매입하던 가격보다 소매가가 싸져가지고. 근데 물론 이제 동남아에서 왔을 거라는 추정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긴 한데, 뭐 그러면 어때? 싸고 예쁜데. 그래서 골든 스트라이프가 있길래 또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아, 이거 코리 멍청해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 친구도 한번 가지고 와봤고, 제가 이제 이거는 파는 건 아니고 새끼 받고 싶어서 키우는 애들, 화이트 팬더 longfin 많이 컸죠. 옛날에 홈달에서 개인 분양 받았는데 많이 컸어요. 그리고 알골, 알골도 많이 커서 올해쯤은 산란 기대해봐도 될 것 같고, 슈퍼에쿠스, 아하, 너무 예쁘죠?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제가 키우고 싶어서 나중에 브리딩 할 거예요. 그리고 스터바이, 이거는 이제 판매하려고 가져온 건데 이건 이제 한 마리 오천 원씩 분양을 하고 있어요. 사이즈가 너무 좋게 도매상에 있길래 안 땡겨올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벽 타는 매력에 코리를 키우는 건데 이게, 이게 코리를 모르는 사람들이나 코리를 막 바닥에 똥 치우는 고기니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또 이것만 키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리를 좀 갖고 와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물방 하시는 형님들이 코리 시장을 죽여놨다고 생각은 하지만 어 뭐 죽거나 말거나 좀 다들 좀 다 같이 열심히 코리를 하던 그때의 시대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때는 사람들이 막 미쳐가지고 막 코리도라스 산다고 난리였는데 어 뭐 돈이고 뭐 어쩌고로 떠나서 그때 사람들의 열정, 막 코리만 보면 미치려고 했던 그런 시대도 있었어요, 형님들. 그래서 그때로 좀 다시 돌아가서 좀 그런 물생활에 활력이 좀 돌아왔으면 진짜 좋겠어요. 물생활 시장이 뭔가 요즘 좀 이상해졌어. 이상해졌다라는 게 제가 좀 너무 고인물이라 적응을 못하는 걸 수 있긴 한데, 손님들이 이상하게 물고기를 사다가 죽었어. 그러면은 이제 뭔가 잘해보려고 그러고 해결해보고 그래야 되는 마음이 큰데, 그렇다라기보다는 아 그냥 이뻐서 잘 죽나 보다, 원래 이쁜 거 잘 죽나 보다, 이렇게 넘어가시는 그런 좀 분위기가 많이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은데, 형님들 물고기는 절대로 그냥 죽지가 않아요. 죽는 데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자아성찰을 하셔야 됩니다. 물고기가 왜 죽었을까? 모든 문제는 나한테 있었을 텐데 이게 뭐가 문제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형님들, 물고기는 형님들 마음이나 지식으로 키우는 게 아니라 지갑으로 키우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해줄 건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물고기가 잘만 해놓으면은 진짜 죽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저희도 손님층이 다양하잖아요. 돈이 많으신 형님들은 처음부터 좋고 럭셔리한 걸로 가기 때문에 물고기가 아프거나 죽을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근데 이제 내가 물고기에 좀 투자하고 싶지가 않다, 좀 나는 싼 걸로 싼 걸로 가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은 이 죽이는 거에 대한 그 무한한 메비우스 띠를 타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사람은 어떠한 방식으로도 물고기를 계속 죽여. 왜냐면은 애초에 뭘 물고기한테 투자를 하거나 잘해줄 마음이 없던 거였거든요. 근데 또 물고기는 마음속에 키우고 싶은 거야. 이러는 거 보면은 확실한 건요, 형님들, 물고기는 지갑으로 키우는 겁니다. <laughs> 형님들, 블루드래곤 하프문 빅도살 개체 이거 늙어가지고 지금 약간 뭐랄까 좀 생긴 게 서운해졌죠. 나이 드니까. 그래도 옛날 폼에 비해서 이렇게 막 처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이제 빅도살 형태 하프문 꼬리까지 지금 유지를 잘 하고 있어요. 이 친구들의 에프 원 근황이 어떻냐? 서운하지 않게 생겼죠. 형질 다 올라왔고, 심지어 이게 지금 제가 손님들한테 다 팔고 남은 거 찌끄레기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정말 이거보다 더 예쁜 거로 손님들한테 분양을 해드리고 지금 남은 게 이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음 차수로 이렇게 준비를 많이들 해놨어요. 어항에다가 이제 물고기를 많이들 준비를 하고 있는데, 먼저 분양받아 가신 형님들 이거 다 한 쌍에 십만 원씩 분양을 받아 가셨는데, 제 생각에는 제가 근래에 키웠던 구피들 중에 이것만큼 좋았던 형질을 잘 뽑아내는 개체들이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dorsal 보세요, 형님들. big dorsal에 half moon 형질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거 보면은 아직 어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 나온 거거든요. 이 얘네들이 이제 한 달 반 정도 더 있으면 완전 이제 그냥 종어만큼 이뻐질 거예요. 얘네들 가만 보니까 어릴 때 좀 서운하게 생겼어. 근데 크면 클수록 더 이제 예쁜 형질이 잘 올라오더라고. 모든 구피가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체형과 똑같은 지느러미가 자라지 않아요. 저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계속 키워보니까 어릴 때는 야, 이거 큰일 났다, 내 물고기 잘못 샀나 보다, 이런 느낌을 주면서 자라는데 한 삼 점 오 개월, 사 개월쯤 넘어갔었을 때 형질이 제대로 나오면서 이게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구피였는데, 제가 그냥 제 거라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거 말고 저 원래 구피 이거저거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유튜브에 보여주고 싶은 건 이거 한 종뿐이야. 왜냐면은 그만큼 이제 제가 요 근래 구피를 키워보면서 저거만큼 완벽했던 구피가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먼저 분양했던 것들은 이미 완판을 쳤고 다음 차수에 있는 애들이나 한 이, 삼 주 후에 분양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근래에 봐왔던 구피들 중에서는 이게 진짜 소비자와 수족관을 위한 구피가 아닌가. 에프원도 잘 나와. 성의 없게 안 생겼어. 이게 구피들이 보면은 성의 없게 생긴 애들이 많이 나와요. 알플 같은 거 누가 뭐 좋은 거 안 키우고 싶나요? 살 때는 진짜로 내가 선별된 종어를 외국에서 비싸게 돈 주고 사와도 애들이 성의 없게 나오잖아, 생긴 게. 어? 건강하게 문제가 아니라 애들이 진짜 성의 없게 나와가지고 하, 키우기 싫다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수입 구피가. 근데 얘는 진짜 날 실망시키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지금 저 구피에 푹 빠져가지고 블루 드래곤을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블루 드래곤이라고 다 좋다는 게 아니라 그때 제가 베트남에서 구피를 잘 갖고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오랜만에 좋은 구피를 만난 것 같아서 요즘 구피 어항을 보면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매장에 있는 어항들 대부분에 있는 걸 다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개체들이 있으면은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 문자, 카톡 주시면 제가 직접 어항 세팅부터 상담까지 잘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제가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요즘 금요일에만 휴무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 직업 특성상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데 전화번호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전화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그래서 이제 연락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한데 저도 이제 저희 매장에서 구매한 것만 상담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업체에서 사신 게 궁금하시다면은 다른 업체 사장님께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그 사장님도 이제 괜히 장사하시는 거 아니고 저처럼 잘 아니까 장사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분양 받아가시거나 저희 매장 스토어에서 혹시라도 구매하신 게 있으시면은 제가 상담 잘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저희 매장에서 구매 안 하시고 이제 저한테 계속 전화 주셔서 도움을 요청하시면은 저도 이제 제 생활이 안 될 정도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오늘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왜냐면은 제가 오늘 아침에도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신경외과 가가지고 지금 여기 목에 주사 맞은 거 보이시나요?
저 오늘 목에 주사 아홉 방 맞고 왔거든요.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걷기도 힘들 정도로 머리가 너무 아팠었어요. 근데 이게 뭐 원인은 뭐 신경이 눌려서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저희 손님한테는 정말 스트레스를 하나도 안 받는데 저도 속이 좁은 사람이라 음, 제 마음이 좀 넓지 못해서 막 다른 데서 쇼핑해 오신 물건까지 제가 상담하기에는 제가 너무 좀 바쁘고 생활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마지막에 좀 이렇게 부탁을 좀 드려봅니다. 여러분 환승 이루지 마세요. 감사합니다.